안녕하세요, 청알남입니다. 오늘은 스텐 후라이팬에 찌든 때와 탄 때 한 번에 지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규조토 가루예요. 규조토 가루는 규조의 유해가 쌓여 만들어진 연마제로서 다른 약품과 같이 독한 냄새가 나거나 피부에 유해하지 않은 마법의 가루예요. 규조토 가루를 오염된 스텐 후라이팬에 먼저 뿌려주시고 젖은 수세미를 이용해서 규조토 가루를 잡아서 문지른다는 생각으로 닦아주세요. 연마 과정에서 나오는 쇠냄새는 스테인리스에 붙은 탄때를 지워내는 무해한 냄새예요. 여러 번 씻고 닦고 구석구석 문지르는 걸 반복해주시면 이렇게 깔끔한 새것 같은 스텐 후라이팬으로 돌아와요. 강력한 약품들보단 시간이 걸리고 힘들 수 있지만 우리 몸에 그런 약품들은 해롭기 때문에 직접 힘을 들여 연마해 주시는 게 좋아요. 옆면도 이렇게 새 것처럼 반짝반짝거리는 스텐 후라이팬으로 닦아낼 수 있어요. 힘이 들어도 약품보다 안전하고 깔끔하게 탄때 찌든때 지워주는 규조토 가루의 상세 링크는 고정 댓글과 영상 하단에 남겨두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다음 영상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